평화가 함께하시길.
D.
지금
<laughs> 어, 해체 분석. 하나 잡을 때마다 공격력 구 오르거든요. 일곱 명만 따면 되는데. 예, 가자. 해체 분석 가자. 최대한 이겨보자. 음. 아, 근데 마오카이 이길 수 있나? 오케이. D. D 때리는 데미지는 생각보다 쏠쏠한 듯. 응? 내가 먼저 때린 거 아니었어? D! 제발 하나만. 오케이. 에이디 구 올랐고 깔고 박스 같이 넘기고 D! D를 때려야 돼. 괜찮은데? 에이디 십팔 올리고 시작. 구 올랐죠? 십팔 올랐습니다 지금. 개꿀. 요번 판은 한 명도 못 잡을 가능성이. D. 오케이. D 한 번씩만 때리면서 E D D nice. 박스 깔아야 돼. 박스 깔아야 돼. 박스와 포탑. 오케이. 에이디 또 십팔 증가. Good. 좋아 좋아. 아, 해체 분석 이거 벌써 뻥 뽑았는데? 삼십육 증가면 진짜 크거든요. 아, 심파자. 딜. 딜. 아, 이럴 수가. D 때리면 그냥 치명타라서 의미 없는 것 같은데. 아, 좀 아쉽네. D. 응? 분신을 상당히 열심히 때리시는데? D. 아이고, 씨발. 으아. 아, 리산드라가 빡세네요. 제발 하나라도. 아, 그냥 암살템 랜덤으로 징수 뽑아? 안 나오네. 오만? 독성 좋을 듯? 룰루도 있고. 오히려 좋아. 룰루부터 노리는 것도 괜찮을라나? D. 쪼로록. D.
룰루한테 쓰면은 쉴드를 킨드한테 못 도와주겠죠? 뒤! 와우, 한방. 역시 에이디 샤코. Good. 에이디 십팔 증가. 쌍관. 물관? 쌍관이 베스트인가? 공격력 이십오도 진짜 큰데. 관통 가는 게 낫겠죠? 쉴드 파괴하는 독성 있습니다.
우주를 위대한 존재.
내가 타.
가엔나 키리비.
스칼가
흔들리지 마라.
어디 갔지?
가엔나 키리비.
아, 저기 있구나. 알았어. 쩌라락. 나이스. 아, 진짜 너무 세다. 독성도 진짜 좋은 판단이었네. 랜덤으로 준, 준 거긴 하지만 괜찮네요, 확실히.
집중하세요.
뒤 육백오십칠 딜. Good.
남겨야 하니까.
세딜 다 좋고요. 하나 더. 징수총까지? 아, 불경도 좋은데? 불경 갑시다. 불경 넘사벽이야 솔직히. 오, 좋고. 뭐야, 벌써 끝났어? <laughs> 물관 십사. 한 번 더. 마관? 마관? 마관 갈까요? 마관이 낫겠다 그냥. 샤코 어떻게 한 방에 녹이면 괜찮은데. 궁 쓰고 근데 먼저 막 먼저 평타 때릴 것 같아가지고. 아우 진짜. 뭐야, 없죠? 뒤 천사백 딜. <laughs> 아, 전멸탄 잘못 쓴 것 같은데? 오케이. <laughs> 마오카이한테 썼죠? 불경 good. 와, 딜 진짜 세.
나는 거야.
무대가 센 거 맞겠지? 일단 풀템이거든요. 흐... 맞아. 물관 없나? 공격력 십팔? 공격력 오백십오? 뭘 알아? 백육십. 오, 뭐 올랐죠? 공격력, 주문력 좀 그냥 많이 오른 것 같은데? 둘 다 딜이네. 카르마 탱도 아니네. 와, 해체 분석의 극악무도 육십 퍼센트 완전 가득인데? 디?
사 엘사 티리비.
아, 저게 안 죽어? 으.
흔들리지 말아요.
어차피 매라운드 전멸 쓸 수 있죠.
집중하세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D?
지금
<laughs> 이게 암살이지. D? 이천백. <laughs> 이천 딜. 그냥 푹 찍으면 끝나는데? 아, 근데 이거 안 나오는데 이러면? 수호천사 갑시다. 수호천사의 모루로. 어, 주문력이랑 물관? 한 십 정도? 다음 라운드 증강 변수 있을 수도 있으니까 무조건 이깁시다. 가능하면. <laughs> 깜짝 놀랐죠, 딜. 궁 쓸 틈도 없이. 언제 오시나? D. 박스까지. 역시 에이피 샤코보단 에이디 샤코다. 딜이 너무 세다 진짜. 감쇄강선은 솔직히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부메랑도 굳이. 아, 증강 좀 구리네. 무법자의 투지. 아, 단단한 거 많이 먹었네. 어, 곤란한데. 넘어가. 안돼. 아, 빡센데? 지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목숨 하나 더 남았나? 아, 마지막이네. 에이디 올리고 수호천사 팔고 랜덤 치감까지 물관 십팔 스킬 가속 체력. 음, 무조건 킨드 노려야겠는데? 방관 사십구 퍼센트, 물관 백일. 딱 한 번 빠져나올 수 있으면 좋은데 때리고 나서.
오케이. <laughs> 휴. 아, 지는 줄 알았네. 역시 에이디 샤코입니다. 에이디 칠백 넘는 게 말이 돼? 해체 분석 삼백. 좋았다. 샤코는 역시 에이디입니다. 에이피는 지금 너프를 너무 많이 먹어서 별로예요. 박스 쿨도 길고.